제목은 뭐냐면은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
판별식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라는 것은 뭔가를 판별한다는 거야. 판별. 뭐 한다고?
판별.
판별.
한자로 써주세요.
어?
한자로.
영어 아니에요?
Discriminant.
한, 한자로 써요, 한자.
한자가 뭐예요?
<laughs> 나도 몰라.
한자.
아이.
알지? 판별할 거라고. 뭘 판별할 거냐면은, 그러니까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는 거야.
이 차 방정식 맞는 자리.
뭐 한다고?
근.
근.
근. 방정식의 근. 방정식의 근을 판별할 건데, 그 방정식의 근이 어떻게 생겨먹은 근인지를 한번 논해보자는 거지.
네.
얘기해보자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어저께 뭘 배웠냐면 이런 걸 배웠어. 이런 걸 배웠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은 영. 이 방정식을 풀면은 인수분해가 안 돼. 그래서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근의 공식을 이용해야 돼.
배우시.
반근의 공식 이용하자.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몇이죠?
어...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나온단 말이야. 오, 여기 선생님 루트 안에 마이너스 들어가면 안 되는데요. 지금 이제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그죠?
되죠.
지금 되지.
지금 되지? 그래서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i가 된단 말이야.
루트 이아이 되죠. 이아이.
그래서 이런 근을 뭐라고 부르게 했냐면은 앞으로는 아, 이 차 방정식의 허수인 근 해서 줄여서 허근이라고 부르기로 했고, i가 없으면 무슨 근이야?
허, 허근.
그러면 실근이라고 부르기로 한 거야.
그냥 실근.
동의됩니까?
네.
그래서 뭘 논하고 싶은 거냐면은 그 방정식의 근이 직접 근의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 직접 근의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 얘가 실근인지 아니면은 허근인지 그런 것들을 한번 논해보자 하는 게 이제 판별식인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면은 그 이 차 생각해봐 생각해봐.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했어. 근데 그 근을 구했을 때 걔가 허근이래. 그럼 어떻게 되면 허근이 나오는 거지?
저 루트 안에 있는 게 마이너스.
가 되면 허근이 나오는 거잖아. 동의되죠?
네.
네.
맞습니까? 어, 그렇구나. 어, 그렇구나. 그러면은 다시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실근이래. 그럼 어떻게 되면 실근이 될까?
루트 안에 아, 마이너스가 없으면.
루트 안에 마이너스 양수이면
양수임, 양수이면이야?
실수면.
야, 음수가 없으면이야?
음수가 없으면
음수가 없으면이죠. 정답이었어. 양수이면은 약간 애매해. 뭐가 애매할까?
양수.
영일 때도 가능하잖아.
음.
아.
루트가 영이 돼도 걔도 여전히 실수잖아. 맞습니까?
네.
그래서 아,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실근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루트 내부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영보다?
자, 커야 한다.
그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크 같거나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실
크거나 같다 해야지. 그러니까 루트 내부가 영보다 크면은 그냥 당연한데 영이 돼도 된다고. 동의됩니까?
네.
네.
맞죠? 그러면은 아, 이런 거야.
아.
그럼 루트 내부가 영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냥 실수로
루트 내부가 영이 되면 집중해봐.
영 아니에요?
그럼 루트 내부가 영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런 걸 뭐라고 부르냐면 이런 거야. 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인데 거기가 영이래. 플러스 마이너스의 뜻이 뭐였지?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아니면 마이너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였잖아.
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였다고. 그러면 얘를 그 의미를 살려가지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영 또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영 이렇게 썼어.
플러스
네.
근데 왼쪽에 있는 근하고 오른쪽에 있는 근이 어때?
똑같아요.
똑같지? 이런 걸 뭐라고 불러?
중근.
중근.
중근이라고 불렀다고. 아, 루트 내부가 영이 되면 걔는 여전히 실근이긴 한데 어떤 그냥 실근 중에서도
중근.
중근이구나.
중근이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똑같은 거.
동의됩니까?
네.
그러면은 이게 영이 아니라 어떤 숫자, 예를 들어 삼 같은 게 나왔다 해보자. 삼 같은 게 나왔다 해보자. 그럼 왼쪽 식하고 오른쪽 식이 같아질 가능성이 있니 없니?
없어요.
없어요.
없죠? 아, 그럼 루트 내부가 양수면은 얘는 분명히 다르구나. 그래서 그럴 땐 뭐라고 부르냐면은 실근인데 실근 중에서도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실근.
동의됩니까?
네.
중삼 버전에서는 근이 두 개다. 이게 영이 되면은 중삼 버전에서는 근이 한 개다. 이게 영보다 작으면은 근이 없다.
근이 없다.
중삼 버전에서는. 근데 고등 버전에서는 그 영보다 작아버리, 작아져 버리, 작아, 작아지면 어떻게 된다?
어, 헷갈렸어.
허근이다.
허근이다. 근데 허근은, 허근은 봐봐. 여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나왔어. 둘이 같을 가능성이 있어 없어?
없죠?
없지. 그래서 허근이 나오면 이차 방정식에서 허근이 나오면 무조건 서로 다른 두 허근이야.
음.
서로 같은 두 허근은 이차 방정식에서는 없어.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까지 설명 끝났어.
서로 다른 두 허근은 없다고요?
아, 서로 같은 두 허근은 없다고.
아, 서로 같은 허근이요?
이차 방정식에서는 언제나 다르다고. 허근이 나오면 같을 가능성이 있어 없어? 왜냐면 여긴 플러스고 여긴 마이너스잖아.
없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동의됩니까? 아, 그래서 그 판별식은 뭐냐면은 그 루트 내부에 있던 그 식을 판별식이라고 부르기로 약속했어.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요?
아니, 루트 내부에 있는 것만.
사 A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렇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아 B
어, 걔를, 어, 걔를, 걔가 음수면
그게 음수이면
허근이고
허근이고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허근이고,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실근이
실근.
실근이고, 영보다 크면
무조건 실근이고.
무조건 실근. 이거 그, 아 잠깐만요. 그 서로 같지 않은 허근.
줄여서 서다, 서다실.
다시.
서로 가, 서로 다른 실수, 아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 오케이?
네.
영이면
중근.
중근. 끝. 잘했네. 그래서 이제 그, 그 식을 아까 내가 discriminant라고 했잖아. 거기서 앞자를 따가지고 D라고 쓰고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라고 쓰기로
저 D 짝대기는 꼭 넣어야 되나요?
라고 했답니다.
저 뒤 짝대기 뭐예요?
그냥 D.
왜 붙여요?
대문자 D.
필기체.
<laughs> 그, 저건 필기지. 저, 저, 기교인가?
몰라, 대문자 D야. 알겠지?
예.
그냥 그렇대.
왜 그래요?
쌤이 정한 게 아니에요.
응? 아, 나도 모르겠어. 습관이야, 알겠지? 그리고 이제 짝수 공식도 쓸 수 있어. 짝수 공식은 뭐가 되냐면은 사분의 b라고 하면 돼.
사분의 d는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쓰면 된다.
저거 뭐였지?
사분의 D요?
음, 사분의 d. 아, 사분의 d는 처음 배우는 말인데 그냥 아, d 중에서도 사분의 d 그냥 그렇다고. 쟤도 판별식이랑 똑같은 거야.
밑에
만약에 얘가 영보다 크면
영보다 크면요 실근.
영보다
사분의 사분의 실근?
서로 다른
그건 똑같아. 서로 다른 두 실근. 얘가 영이면
중근.
중근.
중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서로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다른 허근.
두근.
아니 그냥 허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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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다른 두 허근.
서로 다른 두 허근.
크거나 같으면이라고 했는데
아, 그거면 에?
아,
아, 그러면 서로 다른 실근. 크, 크거나 같으면
크거나 같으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허근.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크면은 실근. 서로 다른 실근.
영이면
중근.
중근.
크거나 같으면
둘 다.
실근.
실근.
응!
아, 그냥 실근.
말했잖아, 그거 실근이라고.
강실근.
안녕하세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강실근. 그러니까 실근이라는 멘트 안에는 실근이라는 멘트 안에는 두 가지가 있는 거야. 뭐 아니면 뭐
중근.
서다실.
서다실 또는
실.
중근.
중.
중근 이렇게.
사다실.
동의됩니까? 그럼 만약에 네가 영보다 작으면
네. 허근.
영보다 작으면 허근.
허근. 끝. 다 했다.
이렇게.
위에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백육십일 번 풀어보도록 합니다.
백육십일 번 있어요?
아, 뭐야, 아래 있었어?
아니네.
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신경 써야 될 내용은 있어. 지금 봐봐. 앞에 봐. 중요하니까.
네.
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에서 판별식 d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인정?
네.
예.
그러면은 우리가 저 식을 보면서 저기에서 a가 뭔지 저기서 b가 뭔지 저기에서 c가 뭔지를 잘 판단할 수 있어야 돼. 저기서 a는 몇이죠?
일이요.
좋습니다. b는 몇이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요.
그러니까 b라는 것은 뭐냐면 x의 계수 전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x 앞에 붙어있는 거 전부 다. 그래서 어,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동의됩니까?
네.
다음 저기서 c는 뭐죠?
a 제곱 플러스 이요.
어, 이라고 하면 안 돼. 그런 실수 되게 많이 하거든. 이라고 하면 안 돼. a제곱 플러스 이. 그만큼 통째로가 c가 되는 거야. 동의됩니까? 근데 집중해봐. 가운데 있는 거 b는 제곱할 거야.
네.
저기 앞에 있던 마이너스 어차피, 어차피 어떻게 돼?
사라져요.
사라지지. 그러니까 가운데 거 제곱할 때는 부호 신경 안 쓰고 그냥 통째로 제곱시켜버리면 돼. 오케이? 바로 할게요.
예.
판별식 D 너는 그냥 이 에이 플러스 일 통째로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쓰면 된다고.
그러네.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이거. 근데 어차피 그 앞에 있던 일은 곱해봤자 사라지니까 이렇게.
음.
걔가 어떻게 된다?
네.
실근을 가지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식이에요.
아, 맞네.
잘 잤어?
잤어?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저 전개해서 그냥 계산하면 돼 이제.
예.
전개해서 부등식 풀면 되겠습니다. 풀게요. 앞에 거 풀면 어떻게 되냐면요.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일 분배하면은 마이너스 사 에이 왜?
네.
일 맞지?
아, 그렇잖아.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영보다 크거나 같다.
팔.
아, 감사하다.
사 에이는 마이너스 칠.
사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 넘겨서 칠 이렇게 되겠죠?
네.
쫑쫑쫑 A는 몇보다 크거나 같다? 사분의 칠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답이죠?
아, 저렇게 아, 저 A로 사 에이는 칠보다 크거나 같다 하는데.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했으니까 이게 답이 되겠죠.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 그냥 풀만하네요.
아,
그렇죠? 다음 페이지 한번 풀어봅니다. 시작.
쉽다고?
시험지야, 시험지.
갈게요. 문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네가 뭐라고 됐죠? 중근을 갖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죠? D는 영이라고 해서 풀면 되겠죠? 바로 D 할게요. D는 어떻게 되냐면 B가 지금 마이너스 K잖아? 그러면은 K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A는 일이고 C가 뭐야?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했죠?
네.
B가 영이다 이렇게 풀면 됩니다.
예.
맞습니까? 전개하면은 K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는 영이야. 몇 차 방정식이야? 이 차 방정식을 다시 풀어야 되는 거야.
K 마이너스 이.
그지? K 마이너스 이 제곱은 영. 그러니까 K는 몇이야?
이요.
K는 이인 거 구했다. 맞니?
네.
K는 이를 다시 집어넣어서 이 방정식이 어떤 근을 갖는지, 그러니까 중근 알파를 갖는다라고 문제 써있잖아.
네.
중근 알파를 갖는다고 써있다고 맞냐?
네.
여기다 갖다 집어넣는 거야. 갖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X 제곱
X 제곱
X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제로니까 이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그러니까 x는 몇 나오는 거야?
플러스
일.
x는 일 나오죠. 그러니까 알파가 몇인 거야?
일이요.
일인 거예요. 맞아요?
알파를 못 보고 있었는데.
문제에서 뭐 구하래죠?
알파 더하기 K.
알파 더하기 K를 구하래요. 답은 몇 번?
삼.
삼 번 해주면 되는 거야. 동의됩니까?
네.
어려워요? 할만하죠. 그러니까 문제를 잘 이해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수학을 요즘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해석이 잘 안 돼. 문제 해석이. 알파가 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이러고 있다고. 근데 조금만 읽어보면은 너의 방정식의 근을 알파라고 했는데 그, 그 말을 못 알아들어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다는 거야.
알파 뭐예요?
지랄. 다음 문제 풀어봐.
수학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다음 문제 풀어봐. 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데 그러면 여기서는 D라고 할 건데 위에도 D를 쓰고 아래도 D를 쓰잖아.
네.
구분 짓기 위해서 최진영!
잤어 또?
구분 짓기 위해서 위에 거를 디 원이라고 할 거고 아래 거는 디 투라고 얘기할게. 괜찮지? 그럼 위에 거 D는 어떻게 되냐면은 뭐야? 구 마이너스 사 에이 이렇게 됩니다. 인정?
예.
걔가 어떻게 돼야 돼? 걔가 영보다 커야 돼.
네.
맞죠?
예.
그러면은 어, 구를 왼쪽으로 넘기면은 마이너스 사 에이가 마이너스 구보다 큽니다.
마이너스 구보다 커요.
맞습니까?
예.
네.
그러면은 양변에 몇을 나눠야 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양변에 마이너스 사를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바뀌어. 어.
그래서 a는 어떻게 되냐면은 사분의 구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 맞습니까?
예.
문제에서 a 값에 뭘 구하래?
최대 큰 최대
최대를 구하래. 최대 정수를 구하래. 그럼 사분의 구보다 작은 것 중에서 가장 큰 정수는 몇이냐고. 이가 되겠죠.
이요.
그래서 최대 정수 large m이니 혹시?
네.
large m은 뭐가 되는 거야?
이요.
large m은 이가 되는 거야. 동의됩니까?
네.
맞아요? 자, 아래 거는 봐봐. 집중. x 계수가 짝수야. 그땐 짝수 공식 쓰는 거야. 그래서 나는 사분의 d를 할 거야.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할 거라고. 오케이? 이렇게 훈련하세요 반드시. 그럼 사분의 d는 절반의 제곱 몇이야?
구.
구. 그 다음에 빼기 에이씨라고. a가 일이고 c가 이거잖아.
예.
맞지? c는 어떻게 돼? 삼 비
삼 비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라고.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오케이?
예.
서로 다른 두 허근이니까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작아야 돼요.
작아야 돼요.
작아야 돼. 영보다 작다. 요거 푸는 거야. 그럼 부등식 풀 거야. 마이너스 삼 비 그리고 마이너스 일 분배 그냥 바로 해버리, 해버리자. 결과는 플러스 팔.
팔이요.
그냥 영보다 작다. 넘기면은 마이너스 삼 비가 마이너스 팔보다 작다야.
마이너스 팔보다
양변에 몇을 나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을 나누면은 b는 부등호가 바뀌고 삼분의 팔이 된다고.
부정어가 팔.
맞습니까?
네.
예.
그럼 삼분의 팔보다 큰 숫자 중에서 가장 작은 정수를 구하래.
작은 거.
걔를 small m이라고 한대.
삼.
그럼 small m은 몇이 되죠?
삼.
삼이 된다고요.
삼. 죄송.
저희 더한 거 더해요.
둘이 더하면 답이죠.
쌤.
오요.
잠깐만, large M 더하기 small m은 몇이다?
오요.
오다.
오다.
어?
저 사분의 D 할 때 있잖아요.
네.
저거 할 때는 어, 그 어떤 상황에 써야 돼요? 헷갈려요.
아, x 계수가 짝수일 때.
X 계수가 짝수일 때.
어, x의 계수가 짝수일 때. 그러니까 x 계수가 이의 배수일 때. 이 곱하기 blah blah 꼴로 나타내기 편할 때. 동의?
네.
네, 좋습니다. 다음 거 풀어보세요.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얘가 뭐라고 돼 있냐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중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가 오직 하나래.
네.
이 이차 방정식이래. 일단 문제 그렇게 써있니?
네.
네.
이차 방정식 이 녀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가 오직 하나래.
네.
동의됩니까?
네.
그래서 일단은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은 시, 뭐냐 중근을 가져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되냐면 d가 영이 돼야 되는데 디 원이라고 할게. 어, x 계수가 요만큼이야. 아니?
네. 예.
근데 이 곱하기 어쩌고라고.
네.
예.
아니? 그러면 이럴 때는 사분의 d를 쓰는 게 좋다고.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거의 절반, 이거의 절반 어떻게 해주면 돼?
네.
나누기 이 해주면 돼. 그럼 이만 떼주면 되는 거야.
네.
네.
오케이?
예.
그럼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일의 제곱, 이게 b prime 제곱
A 플러스 일. 네.
마이너스 H.
마이너스 a가 이만큼이네.
네.
에이씨야. 둘이 곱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뭐야?
네. A K K A
k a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네.
네.
맞습니까? 얘가 중근이 되려면 는
예. 영.
영.
제로가 돼야 돼.
여기까지 인정?
네.
네.
그런데 이걸 영으로 만드는 A가 하나밖에 없다는 거야.
네.
이걸 영으로 만드는 A가 하나밖에 없다는 거야.
예.
다시 이 식을 내가 좀 다시 정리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정리 열심히 해야 돼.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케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이케이에이라고 쓸까? 이케이에이는 영. A에 대한 몇 차 방정식이니?
이 차요.
이차요.
방정식.
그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인데 그 A 값이 몇, 몇 개 있대?
두
한 개요.
한 개밖에 없대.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어떤 근이다?
중근.
중근이다.
중근이다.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
그럼 저게 그
다시 여기서 D를 써야 되는데 좀 정리한 다음에 D를 써야겠지. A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 K 플러스 일 A 제곱 스릅스릅 묶을 거야. 플러스 이로 묶어서 묶자. 그러면은 어 이로 묶으면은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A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이 뒤에 있네요. 는 제로.
여기서 이제 그거 사분의 K 사분의 D 쓰면 되겠네요.
한 번 더 이제
그러면
여기서 사분의 D를 한 번 더 써서 걔가 뭐가 돼야 돼?
영.
영이 돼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A가 하나밖에 없어야 되니까. 이걸 만족하는 A가 하나밖에 없어야 되니까. 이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몇 개여야 되니까? 다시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A 값이 몇 개여야 되니까?
한 개.
한 개만 있어야 되니까. 맞냐?
네.
네.
그러려면은 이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무슨 근을 갖는다? 중근을 갖는다. 동의되죠? 그럼 다시 D를 쓴 건데 디 투.
예.
사분의 디 투. 그럼 어떻게 돼? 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통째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K 플러스 일는 제로 하면 다시 K에 대한 방정식을 또 풀어야 되는 거죠. 전개해서 풀어야 돼.
왜 마이너스 K예요?
어?
마이너스.
어.
아.
묶은 거야 그냥. 그치? 어떻게 되죠? 계산 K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인데 여기까지 하면은 삼 케이 그 다음 플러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는 영이야. 아니?
네.
얘 풀 때 어떻게 풀어야 돼? K로 묶어야 돼. K로 묶으면은 K 마이너스 삼는 영입니다. 인정? 그럼 K는 뭐 아니면 뭐야?
네. 삼 아니면
K는 영 또는 K는 삼이잖아.
삼 아니면 영.
근데 문제 다시 한 번 더 읽어. 뭐라고 돼 있어?
양수.
양수 K라고 했으니까 너가 되겠네요. 너는 안 돼요.
와우.
이렇게. 와, 여기까지 해야 한다.
어.